안녕하세요 동진부동산입니다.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가산리에 위치하는 계획관리지역 토지 소개드립니다. 기본 텍스트 선단 아이씨에서 오 킬로미터 약 십 분 소요되는 위치와 자리하는 평지 수준의 토지입니다. 국유지 구거에 길게 접하고 있지만 도로요건에는 조금의 부족으로 개발행위는 불가한 토지입니다. 인접토지 매수가 가능하며 매수 시에는 개발행위가 실현 가능한 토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이육사이 제곱미터 약 칠백구십구 평이고 토목공사를 최소화할 수 있는 형질이며 사용하지 않는 구옥이 필지 내에 존재합니다. 직접 내방하시면 매물의 내부와 주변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